그곳으로
아무튼 떠나요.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오케이 오케이. 새로운 차량 베루스가 당신의 이클스 타워 차고로 배달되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베루스 베루스
베루스. 우리 베루스를 가져다 다오.
베루스. 대단한 컬렉션을 가지고 있대.
<laughs> 우와, 공짜인데.
<laughs> 오! 뭐야 이거?
어떻게 떠요?
이거 딱 그건데? 그 뭐냐, 캠핑하러 가던가 어디 막 놀러 가면은 이제 계곡 같은데 아저씨들이 막 그 있잖아, 빨간 두건 딱 쓰고 선글라스 끼고서 팔뚝 두껍고 검은색 막 나시티 입은 아저씨들 다 몰고 같은 그런 차, 오토바이.
아.
사륜 오토바이.
아하.
딱 그거야. 오 뭐야? 오 <laughs> 방금 뭐야 이거?
딱 이거야, 딱 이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설명이 되게 와 씨! 와 존나 세!
야, 안되겠다 얘들아, 이거 타기 위해서는 내 생각에는 복장을 준비해야 돼. 야, 우리 일단 계곡 가서 삼계탕 먹을 만한 복장 준비하고 와. 하고 모여.
오케이.
아, 알겠습니다.
내려! 꺼져.
나도 뭐라도 입어야 돼.
나 진짜 계곡 가면은 리얼 백숙 삶고 있는 아저씨라니까. <laughs> 무슨 느낌인지 알겠지?
어.
<laughs> 그리고 딱 이제 이거 타잖아? 씹상남자. 와 진짜 미쳤다. <laughs> 좋아, 오케이. 이제 우리 베루스를 튜닝하러 가야지 또. 이 튜닝한 베루스가 최고란 말이야.
당연하죠.
가자 가자. 진짜 미쳤다. 아, 도로 위에 무법자다. 도로 위에 무법자.
아!
아!
오, 씨, <laughs> 날라갔어.
야, 이게 진짜 사람 보호가 하나도 안 되는데?
열려라 참깨!
A few moments later.
오이 오이. 야, 형님도 역시 나랑 똑같은 생각을 했구만.
뭐야 똑같아. 우리 왜 똑같냐? 뭐야 왜 똑같아 너랑 나랑. 아니 진짜 왜 똑같아?
생각하는 게 똑같으니까 그런 거 아니겠어?
뭐야 왜 똑같아? 뭐야?
진짜 똑같이 생겼는데? 색상만 달라.
누가 보면은 서로 짜고 맞춘 줄 알겠네 이 정도면.
일단 가자, 이동하자.
계곡으로 가자.
가자.
내가 딱 좋은 계곡을 알아 내가 진짜. 요단강 말고.
그곳으로
그곳으로
아무튼 떠나요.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오케이, 다 왔구만.
오케이. 빨리 빨리.
오케이 오케이. 케베쿤 전방으로 돌격.
전방 돌격.
가자!
어때?
오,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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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안 좋아.
길배야?
이렇게 킬베 배가 차가 바뀌었어.
진화했다고요, 제 차.
뭐야, 저거였어?
<laughs>
아, 다행히 아쉽지만 이 방수 능력은 없네. 한번 산 타볼까 한번?
오, 산악.
은근 잘 올라가네 생각보다.
오.
자, 여기서 한번 수직으로 한번 올라가 보자. 오케이, 베루스 힘내라고.
가자. 아!
다시 한번 더. 요즘엔 좀 경사가 좀 괜찮은 곳으로 가보자고.
아닌 걸로.
야, 약간 이게 조금 밀리터리한 느낌이 있잖아.
맞아.
그치?
아, 그기?
그럼 우리도 한번 이 밀리터리한 느낌을 살리기 위해서 밀리터리한 곳으로 가자. 좋아, 킨더컨 들어가자고 이제.
오케이. 예, 형님.
밀리터리 베이스.
난장판을 피워보자고.
여긴가?
오케이. 좋아, 가자. 출발.
가자!
발포하라, 발포하라.
돌격!
오케이, 오케이.
가자!
오케이.
좋아, 친구.
친구가 죽었어! 형님, 이젠 정말 저희 둘밖에 남지. <laughs> 이 다음은 난가?
나 뒤졌어. 아이씨.
<laughs> 나네. 아니, 어떻게 부를 때마다 죽지 정확하게? <laughs>
길배야, 뭘 하고 싶은 거야 대체 너는?
형님, 도를 아십니까?
<laughs> 야, 이 뭐야 이게. 야, 자뭉아 빨리 와봐 너도.
어.
안되겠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자뭉쿤, 방망이를 꺼내.
잠시만 바지 좀 내릴게.
아, 그 방망이 말고 야구 방망이.
아, 그거 아니야?
아!
방망이 들었어.
좋아, 휘둘러봐.
오케이! 안 맞아!
안되겠구만.
아무런 느낌도 들지 않아요.
방망이도 소용.
안 맞아! 아니, 데스매치 잠시만요.
가자, 머신건. 아니, 아니, 이 녀석 돌아와 빨리. 킨더큰.
잠시만 미안해. 이거 진짜 실수야.
감촉이 느껴져. 이제 슬슬 뭔가 희미해져가는 것 같아요, 형.
아니야, 킨더큰 걱정 마.
안 돼, 가지마.
이 자식 돌아와, 킨더큰 빨리.
돌아와! 돌아와! <laughs> 돌아와!
너 왜 이렇게 좋아하냐 이 새끼 미친놈 아니야.
돌아와! <laughs>
내가 봉인 풀리면 봐 진짜. 무언가 닫고 있어. 무언가 닫고 있는데 감촉이 안 느껴져요, 형.
<laughs>
왜 나만 맨날 이런 꼬라지가 되는 거냐고 처음부터.
아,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지? 안 되겠다. 자뭉아,
어.
공습을 준비해라. 아, 좋됐다. 야, 좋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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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됐다.
야! 야!
야, 잘못 갔어.
야!
좆됐다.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킨도쿤, 킨도쿤, 킨도쿤.
어, 탔는다! 아!
제기랄.
아무 일도 없었다.
나는 왜 이런 하찮은 인간 하나 구하지 못하는 거야 대체? 아니, 이게 아니지.
너무 하찮잖아.
나는 왜 이런 사람 하나 구하지 못하는 하찮은 인간인 거야?
그럼 맞아.
형님, 이제 그만 떠나갈 때가 된 것 같습니다, 형님.
아파 이 새끼야. 그것도. 킨도쿤 고마웠어.
잘가, 킨도쿤.
야, 이 쓰레기야! 내가 돌아오면 저거부터 족칠 거야!
킨도쿤! 킨도!
아, 갔어. 뭐야, 얘.
저건 킬베로스야.
아, 전 케베로스야? 거기서!
아!